저는 어, 일산에 살고 있는 프로그래머. 아, 원래 성인이 돼가지고 태권도를 계속 했었는데 약간 그 아이들도 있고 성인들도 있는 도장을 다니다가 뭔가 성인들만 딱 있는 도장이 좀 더 저랑 맞겠더라고요.
음, 음,
그래서 찾아보다가 사범님 블로그를 보고 오게 되었습니다.
음,
다녀보니까 일단은 체력이 약간 탈일반인급으로 늘고 어떤 운동을 해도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은 체력이 진짜 많이 좋아지고 약간 잔근육이 좀 많이 붙어요.
어,
여자들은 약간 근육 생기기가 좀 힘들잖아요.
어,
근데 약간 온몸에 막 등이나 전완이나 이런 데 다 근육이 붙어가지고 만족하고 있습니다.
음, 음,
<laughs> 처음 왔을 때를 생각해보면 제가 한 오 년 전에 처음 왔던 것 같은데 첫날에는 진짜 막 토할 것처럼 힘들고 그랬는데 한, 한 달 하니까 또 괜찮아지고 별로 안 힘들더라고요, 그때부터는.
음,
네.
음.
올 때 삼 단이었고 와서 사 단을 취득했습니다.
삼 단 되셔서 오셨는데 음, 저희가 실전 태권도잖아요.
네.
어, 많이 다르던가요?
완전 달라요. 왜냐면 일반 태권도장은 품새 위주로 좀 퍼포먼스 위주로 한다면 여기는 글러브를 끼고 실제로 스파링을 하기 때문에 맷집도 좋아지고 네. <laughs> 많이 맞는 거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그리고 실제로 위기 상황이 닥쳤을 때 내가 어떻게 이 상황에서 해야겠다 이런 딱 그 로드가 짜지는 그런 게 완전 태권도랑은 좀 다르죠.
음, 음, 어.
일반 태권도랑은. 앞으로는 사실 뭐 시합이나 이런 것도 관심이 있는데 제가 약간 이제 얼굴을 다치면 안 되는 이슈가 있어서 <laughs> 올해 네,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조금 조심하다가 올해 말쯤에 해볼까?
결혼하시죠? 아,
약간 생각만 했는데 지금 이렇게 말하면 왠지 해야 될 것 같아서 말실수를 말실수한 것 같네요.
하면 되죠.
<laughs>
어, 아무튼 결혼 준비 잘 하시고 어, 잘 마무리하시고 나중에 시간 되시면은 다시 찾아뵙고 시합 나가시죠.
네, <laughs> 말실수했다 이거. 어, 태권도 관심 많으신 성인분들 그리고 여자분들 절대 무섭지 않으니까 많이들 오시고 고민되신다면은 와보지 않으면 그 고민은 끝나지 않으니까 일단 한 번은 와보세요. 추천드립니다.
파사!
푸사. <laughs> 제가 어떤 버스를 타고 늦은 시간에 집에 가는 길이었는데 되게 이상한 분이 자꾸 제 되게 근처를 맴도는 분이 있는 거예요. 제 뒤에 앉아있고 막 제가 자리를 옮겨도 또 뒤로 오시고 이런 분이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아, 지금 이 상황에서 뭔가 위험한 상황이 생기면 이렇게 때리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겠다 이랬는데 내리셔가지고.
아, 어, 다행이네요, 그래도.
<laughs> 네, 다행히.
음.